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여러분, 이제 오늘 주일로 시작해서 한 주 동안 고난주간이 시작됩니다. 이 고난주간에 이 땅의 교회들은 예수께서 고난을 당하시고 또 십자가에 오르시기까지의 과정을 묵상하면서 우리를 향한 그분의 사랑을 되새기는 시간입니다. 고난주간을 시작하는 오늘 주일 이 시간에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기 불과 며칠 전에 있었던 한 사건을 보면서 여러분과 복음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 사건은요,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이 사건은요, 예루살렘에서 고작 삼 킬로미터밖에 떨어지지 않은 마을 베다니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다니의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초대되어 식사를 하고 계신데요. 아마도 이 시몬은 현 시점엔, 말씀의 현 시점에는 나병, 그러니까 악성 피부병을 앓고 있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만약 그가 지금 여전히 나병을 앓고 있는 상태라면 여러 사람들을 집으로 초대하여 함께 식사를 하는 것이 불가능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추측컨대 그는 과거 예수님께 치유를 받은 사람일 것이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오셨다는 소식을 듣고는 너무 반가워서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초대한 것이겠습니다. 그런데 사건은요, 오늘 본문 말씀에도 나오지만 이 식사 도중에 벌어집니다. 한 여인이, 오늘 본문 말씀 속에는 심지어 이름조차 알려지지 않은 무명의 한 여인이 식사 중이신 예수님께 갑자기 다가옵니다. 그리고는 품속에서 향유가 담겨있는 작은 병을 꺼내어 깨뜨려 버리고는 담겨있던 작은 양의 향유 전부를 예수님 머리 위에 부어버리는 것입니다. 식사 중이시던 예수님 머리 위로는 향유가 흘러내립니다. 시몬의 집안 전체는 향유 향기로 가득 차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함께 앉아 식사하던 자들은 충격에 빠집니다. 이게 도대체 뭐 하는 짓인가? 충격에 충격을 더한 것은 예수님 머리 위에 부어진 이 향유의 정체입니다. 오늘 본문 삼 절 보시면요, 이 향유가 순전한 나드 향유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 나드 향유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나드라는 이름의 풀이 있습니다. 나드초라고. 나드라는 그 풀의 뿌리에서 나온 진액으로 기름을 섞어 향유를 만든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여러분, 이 나드풀, 나드초가 어디서 자라냐면요, 인도 히말라야 산지에서 자랍니다. 그러니까 여인이 오늘 가져온 이 향유는 멀리 인도 땅에서 생산되어 여기 예루살렘 팔레스타인 땅까지 온 굉장히 값진 진귀한 향유입니다.
이 나드풀 향유가 여기 신약성경 오늘 본문 말씀에도 언급되는 곳이 한 군데 더 있는데 어디에 나오냐면요, 구약성경 아가서에도 나옵니다. 거기는 좀 애석하긴 하지만 나드풀이라고 안 해놓고 나도초라고 해놨습니다. 근데 구약성경에서도 이 나도초 향유가 언급되는데요, 거기서는 왕의 연인, 왕비가 사용하는 향유로 언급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귀한 향유인지, 얼마나 값진 향유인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하필이면 그날 식사 자리에 함께 식사를 하고 앉아있던 사람들 중에 이 향유에 관해서는 꽤 빠삭한 사람이 하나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평범한 사람 같으면 평범하게 자기 집에서 평생 자기 일만 하느라 세상 물정에 어두운 사람이라면 이게 나도풀인지 나드 향유인지 알아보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나드 향유다, 냄새를 맡고 혹은 병을 보고 이게 나드 향유라는 것을 정확히 알아본 자가 있었고, 심지어 그는 이 향유의 시세, 가격까지, 프라이스까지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굉장히 향유에 관심이 많았던 사람인 건지 아니면 자기가 그 향유를 하는 비즈니스에 참여했는지 모르겠지만 이걸 알고 있어요. 본문 오 절에 나오는 그의 판단을 따르면 뭐라고 나오죠? 이 작은 나드 향유 한 병의 값이 무려 삼백 데나리온이나 됩니다. 여러분, 당시 성인 남성 노동자가 하루 육체 노동을 하면 버는 돈이 얼마냐면요, 일 데나리온입니다. 그러면 삼백 데나리온이면 얼마인 겁니까? 가치가 무려 일 년 연봉에 해당하는 액수죠. 노동자의 일 년 연봉에 해당하는 액수를 쓰지도 않고 고스란히 모으면 삼백 데나리온이 됩니다. 제가 잘 이 분야에 대해서는 몰라서 요즘에도 이 평범한 사람의 연봉 전체에 해당할 정도로 비싼 향수가 있습니까? 삼만 유로 정도 되는 향수가 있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찌 되었든 간에 아는 만큼 보인다고 누군가가 이 향유를 알아보고 이 향유가 얼마나 비싼지 그 경제적 가치를 알아보고 나니 앉아있는 사람들의 놀라움과 충격은 이제 충격을 넘어서 분노로 변해갑니다. 아니, 그렇게 비싼 향유였단 말이야? 근데 그거를 그냥 다 부어버리면 어떡해? 오늘 본문엔 뭐라고 나와 있죠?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였는가? 여러분, 여인은요, 우리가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자신이 가진 것을 자신의 뜻대로 한 것입니다. 그렇죠. 자기 거잖아요. 자기 뜻대로 한 거잖아요. 근데 왜 주변 사람들이 말이 많습니까? 주변 사람들이 왜 불만을 터뜨리며 화를 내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과 똑같은 사건을 다룬 마태복음 버전이 있는데 마태복음 이십육 장, 정확히는 마태복음 이십육 장 팔 절을 참고해 보면 여기 식사 자리에 함께 앉아 있다가 여인이 하는 행동을 보고 불만을 터뜨린 이 사람들은 다름 아닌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여기는 그냥 무명으로 나와 있잖아요. 근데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 보면 제자들입니다. 여러분, 그들에게 있어서 문제는 여인이 귀한 것, 값진 것을 예수님께 드렸다는 것에 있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들도 제자들입니다. 예수님 쫓아다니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 좋아서 쫓아다니는 겁니다. 그러니 귀한 것 드렸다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렇게 큰 가치, 상당한 값을 가진 것을 그냥 한 번에 다 쏟아 부었다, 다 소모해버렸다, 거기에 문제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상상해 볼 수 있죠. 만약에 이 여인이 향유병을 깨지 않고 그대로, 있는 그대로 예수님한테 이거 예수님 제가 드리고 싶어요. 예수님 이 향유병 쓰세요. 그렇게 선물로 드렸더라면 그들은 화를 내지도 않았을 것이고 도리어 기뻐했을 것입니다. 아, 정말 잘 됐다. 정말 고맙다. 자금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삼백 데나리온. 그 돈이면 좋은 일 많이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지만 예수님은 늘 가난한 분이셨어요. 그렇죠. 예수님 늘 가난한 분이셨습니다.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어떤 청년이 와서 예수님께 나 예수님 따라가겠습니다. 나 예수님 쫓아가겠습니다. 그렇게 누군가가 자신 있게 큰 소리를 쳤는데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우도 굴이 있고 새도 거처가 있되 인자에게는 머리 둘 곳도 없다. 그러니까 안정된 거처조차 없는 삶, 그게 예수님의 생활이었습니다. 그리고 따르는 제자들도 다를 게 없었어요. 생업을 다 뒤로 하고 예수님을 따랐으니 제자가 늘면 늘수록, 머리가 늘수록 살림이 빠듯해질 뿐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사건에서도 마찬가지지만 누군가가 예수님이랑 제자들을 집에 초대해서 머무를 곳 제공하고 식사를 베풀고 후원하면 그때 잠깐 편안함을 누리는 것이지, 그렇지 않으면 길거리에서 지내고 배고프면 복음서에도 나오지만 어떻게 합니까? 제자들이 밀밭에서 이삭을 까먹기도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은요, 한편으로는 누구보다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들을 사랑하고 관심을 가지고 돕는 분이면서 동시에 예수님 그분 스스로 가난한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가면 갈수록 자꾸 쫓아오는 사람들은 늘어나고 예수님께 도움을 바라는 사람들은 더 많아지고 또 우리 주님은 눈치도 없이 그들을 도우려 하시니 제자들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환장할 노릇인 거죠. 그렇죠? 우리가 오병이어의 기적에서도 보지만 예수님 설교에서 사람들 잔뜩 모았는데 제자들은 예수님한테 눈치를 주죠. 예수님 이제 그만 끝내시죠. 돌려보내시죠 하는데 예수님이 눈치 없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먹을 것을 주라. 그러니 어떻습니까? 제자들 입장에서는 비싼 향유를 돈으로 바꿔서 사용하는 것이 마땅한 일이었습니다. 도와야 되고 다 가난한 사람 천지입니다. 그런데 그 향유를 단번에 다 쏟아 부어버렸으니 이게 얼마나 제자들 입장에서 답답한 일입니까? 그거 그냥 예수님께 드리지. 병째로 통째로 드리지. 왜 깨가지고 왜 다 버버리냐? 그런데 놀라운 것은 오늘 성경 말씀 보시면요, 정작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가치 판단에 동의를 안 해주세요. 도리어 누굴 변호하십니까? 여인을 변호합니다. 그녀 괴롭히지 말아라. 그녀는 좋은 일, 아름다운 일을 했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주장하는 바가 틀린 게 아니죠. 가난한 자 도와야 됩니다. 교회가 해야 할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가 뭡니까? 가난한 자 돕는 것입니다. 구약성경 신명기 십오 장 십일 절에도 분명하게 나오지만 가난한 자 돕는 거 분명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누가 거기에 반론을 제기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제자들 생각 잘못됐다, 지금 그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늘 마땅히 힘써야 할 일입니다. 하지만 지금 현 시점, 이 순간에만큼은 여인의 행동이 좋은 일이고 아름다운 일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금 이 순간은, 지금 이 시점은 일반적인 시간이 아니라 특별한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왜 지금 이 순간, 이 시간이 특별합니까? 바로 예수께서 곧 십자가로 나아가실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고작 이틀을 앞두고 있어요. 본문 칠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니라. 다가오는 죽음을 맞이하고 계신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제자들은 한편에서는 일반적으로 옳은 주장, 상식적으로 옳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은요, 특별한 순간, 역사에 단 한 번밖에 없는 구원의 순간입니다. 이 순간에 모두의 시선이 향해야 할 곳이 딱 하나 있는데 바로 예수님 자신이십니다. 십자가를 지실 예수님 자신이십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예수님 지칭하는 호칭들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여러분 들으시면 다 아실 겁니다. 우리 집사님 기도하실 때도 언급해 주셨는데요. 이런 호칭이 있습니다. 메시아라는 호칭이 있습니다. 그렇죠? 예수는 메시아다. 이 메시아라는 건요, 여러분 히브리어 단어입니다. 마시아, 히브리어 단어입니다. 그리고 또 어떤 호칭이 있죠? 그리스도라는 호칭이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서에 이런 유명한 장면이 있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해 한번 질문하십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누구라 생각하느냐? 그때 제자 베드로가 어떻게 대답하죠? 여러분 아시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그리스도는요, 그리스어, 헬라어 단어입니다. 크리스토스. 근데 메시아, 그리스도, 이게 하나는 히브리어고 하나는 그리스어인데 이 단어는요, 사실 똑같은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두 단어 의미 모두 똑같아요. 바로 무슨 의미냐면요, 기름 부음 받은 자입니다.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영어로는 the anointed, 독일어로는 der Gesalbte, 기름 부음 받은 자입니다. 여러분, 도대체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뭐길래 예수님을 기름 부음 받은 자, 메시아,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구약 성경에서 머리에 기름 부음을 받는다는 것은 매우 특별한 의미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어떤 사람을 특별한 직무, 특별한 역할, 왕으로 세우거나 제사장으로 임명할 때 그 머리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와, 기름을 부으면 공식적으로 왕이 되고 제사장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구약 성경의 역사가 나중에 어떻게 흘러갔죠? 결국에 이스라엘 왕국은 멸망하고 바빌론 제국에 의해서 몰락했습니다. 왕궁도 무너지고 성전도, 하나님의 성전도 무너졌습니다. 그 말인즉슨 왕궁도 없고 성전도 없으니까 왕도 필요 없게 되고 제사장도 필요 없게 된 겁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들이 다 사라지게 된 겁니다. 이 땅에서. 물론 후손들이야 살아남았지만 왕국이 없고 성전이 없는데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모두가 생각하기를, 아, 하나님이 이젠 우리를 버렸다. 하나님과 우리는 끝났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암흑기와 같은 그때 하나님이 선지자들, 예언자들을 통해 주신 말씀이 있는데, 언젠가 하나님께서 진정한 왕, 진정한 제사장, 진정한 기름 부음 받은 자, 진짜 메시아를 보내실 때가 올 것이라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분이 오시면 우리를 모든 죄로부터, 우리의 모든 수치로부터, 우리의 소망 없음으로부터 구원해 주실 것이다. 다시 우리를 일으켜 주실 것이다. 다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나라로 세워 다스려 줄 것이다. 그걸 기대하고 소망하게 되었는데 이게 바로 메시아를 기대하는 믿음입니다. 근데 이런 배경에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던 것이고, 그리고 그분을 따르는 자들은 예수님이야말로 메시아다, 예수님이야말로 그리스도, 기름 부음 받은 자다라고 고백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 가지 재밌는 사실이 있는데, 이 제자들이 그래서 예수님을 지금 기름 부음 받은 자라 믿고 고백하고 소망하고 쫓아다니는데, 정작 여러분이 마가복음을 쭉 읽어보시면요, 오늘 말씀의 시점에 오기까지, 그러니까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기까지 얼마 남겨두지 않은 시점까지 정작 예수님은 단 한 번도 누군가에 의해 기름 부음 받음을 받은 적이 없습니다. 타이틀, 호칭은 기름 부음 받은 자인데 제자들은 그걸 믿고 고백하고 따르고 있는데 정작 아무도 예수님한테 자신 있게 나가서 당신이 메시아니까 기름 부음을 받으소서 하고 기름을 부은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예수를 메시아라 믿고 고백하는데. 그런데 여러분, 놀랍게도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보는 것입니까? 이름도 알려지지 않은 한 무명의 여인이 예수님 머리 위에 드디어 기름을 붓는 겁니다. 향유를 붓는 겁니다. 아낌없이 전부 다 쏟아붓는 것입니다. 그냥 우리가 겉으로만 보면, 아, 저 여인이 예수님 참 사랑했나 보다, 예수님 극진히 환대하고 싶었나 보다. 그것도 물론 맞는 말이지요. 근데 우리가 이 성경의 스토리를 좀 더 깊은 차원에서 보면 드디어 이 무명의 여인에 의해서 메시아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누군가에 의해 기름 부음을 받은 것입니다. 말하자면 드디어 메시아 대접을 받은 것입니다. 언제요? 십자가를 지시기 불과 이틀 전에요. 네, 십자가를 지기 불과 이틀 전에 말입니다. 여러분, 근데 조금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 기름 부음을 받았는데 이왕이면 사람들에게 널리 존경받는 사람, 유명한 사람, 권위 있는 사람한테 기름 부음 받으면 좋잖아요. 그렇죠? 더 권위가 서고 더 명예가 서잖아요. 예를 들어 대통령 취임식 할 때 어떻게 합니까? 나라 안팎에서 가장 유명한 사람들, 이름 있는 사람들, 존경받는 사람들 죄다 초대해놓고 대통령 취임을 하죠. 성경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에 보시면 다윗이 누구의 기름 부음을 받아 왕이 됩니까?
선지자 사무엘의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사무엘은요, 모든 백성에게 존경받던 선지자였어요. 그러니까 명예가 서는 것이죠. 사무엘이 기름 부음 준 왕. 그런데 오늘 본문 속에서 예수님은 어디서 누구에게 기름을 받, 기름 부음을 받는다는 겁니까? 전직 나병 환자의 집에서 한 무명의 여인에게 기름 부음을 받음을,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여러분, 이 모습이 뭘 의미하겠습니까? 무엇을 우리에게 이야기합니까? 예수님은 이 나병 환자와 무명의 여인, 그리고 이와 같은 낮은 사람들의 왕이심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등장하실 때부터 그랬죠. 말, 마구간 말구유에서 예수님 태어나셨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머리 둘 곳조차 없이 지내셨던 예수님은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오셨습니다. 그리고 무명의 여인에게 기름 부음을 받고 마침내 십자가 위에서 거기서 우리의 왕이 되십니다. 왕자가 십자가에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도 예수님은 그걸 강조하시죠. 이 여인이 향유를 부어 뭘 준비했다고 합니까? 나의 죽음, 나의 장래를 준비하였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보통 왕이 된다고 할 때 사람들이 떠올리는 이미지는 뭡니까? 가장 높은 자리에 올라서 가장 높은 자리에서 사람들을 내려다보고 영광을 얻는 것이잖아요. 그런데 우리의 왕 겸손하신 구세주 예수께서는 가면 갈수록 낮은 자리로 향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마지막 끝에 왕자가 어디냐면 가장 추한 자리, 가장 수치스러운 형벌의 자리가 그분의 자리입니다. 거기서 그분은 왕이 되십니다. 죄인들의 왕이 되어주기 위해서, 죄인들을 위한 대제사장이 되기 위해서 죄인들이 서야 할 그 자리로 계속해서 내려가시는 겁니다. 거기가 바로 십자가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우리가 모두 듣고 나면, 생각하고 묵상하고 나면 이 여인이 예수님 마지막 그 가시는 길에 정성스러운 손길로 귀한 향유 한 병을 머리에 부어드렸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고마운 일인지 모릅니다. 우리 입장에서도 마지막으로 예수님께 기름을 부어드린 것이죠. 우리는 그녀가 부유한 여인이어서 그와 같은 양유를, 향유를 가졌던 것인지, 아니면 뭐 결혼식 혼례용품이나 부모의 유산으로 물려받은 것인지, 그게 아니라면 가난한 살림 가운데 몇 년 동안 돈을 아껴가면서 모아서 향유를 산 것인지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 하나는요, 그날 그 순간 무명의 그녀가, 이름도 알려지지 않은 그녀가 그리스도의 신부된 교회를 대표하여 십자가로 향하는 우리의 왕, 우리의 구원자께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으로 사랑과 믿음을 드렸다는 점입니다. 향유를 부어드렸습니다.
교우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구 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렇게 끝맺으십니다. 복음이 전파되는 모든 곳에서 이 이야기도 전해지고 기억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사건이 신약성경 복음서에 기록되었으니 예수님 말씀이 성취된 것이죠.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이 가운데서 이렇게 말씀, 이 말씀을 나누고 선포하고 있으니 이것도, 이것 또한 말씀의 성취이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저는 한 차원 더 나아가서 예수님이 하신 이 말씀은요, 뭔가 복음과 여인이 향유를 부어드린 이 사건 속에 뭔가 강력한 연관성이 있음을 암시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복음이 전해지는 곳마다 이 여인의 이야기도 전해지는 것이죠. 뭔가 복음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강력한 연관성, 본질이 여기서 드러난다는 것이죠. 이 내용을 나누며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무명의 여인이 값비싼 향유를 하나도 남김없이 부어드린 것, 주변 사람들로부터 이해받지 못하고 욕먹으면서까지 예수님 머리에 온전히 부어드릴 수 있었던 이유는요, 그녀가 예수님 안에서 뭔가 어떤 독특한 가치를 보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제자들은 향유가 지닌 경제적 가치에 집중했어요. 그걸 아는 순간 마음이 거기 사로잡혀 버렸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그날 이 여인 하나만큼은 예수님 안에서 우리의 왕과 구원자가 되실 그 어떤 엄청난 가치, 절대적인 가치를 보았기 때문에 그녀에게 있어서 나드 향유가 지닌 가치는 상대적으로 더 이상 중요한 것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 뭔가 이해하기 어려운 신비한 가치 판단, 이걸 우리는 사랑이라고 해야겠죠. 사랑. 누군가에게서 절대적인 가치를 보는 것 말입니다. 여러분, 이 사건과 마찬가지로 십자가에 의해서 우리의 왕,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신 예수님께서는 마치 깨져버린 향유병처럼 그 몸이 찢기시고 상하셨습니다. 못에 박히고 창에 찔리셨습니다. 그리고 마치 병 속에 담겨졌던 모든 향유가 단번에 머리 위로 쏟아 부어진 것처럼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은 자신의 모든 보혈과 생명을 하나도 남김없이 다 쏟아내셨습니다. 물과 피를 다 쏟아내셨습니다. 그 결과 향유의 향기가 온 집안을 진동하고 다른 모든 냄새를 감추인 것처럼, 정화시킨 것처럼 그 보혈이 우리의 모든 수치와 추함, 우리의 부끄러움을 가리우고 씻어냅니다. 거기서 깨지셨고 거기서 쏟아내셨기 때문에.
여러분, 부어진 향유가, 부어진 나드 향유의 가치가 일 년 연봉에 해당했기에 사람들은 그 향유를 아까워했어요. 그걸 그렇게 허비하면 어떡하냐. 그런데 여러분, 예수 안에 있는 그 하나님의 생명, 예수 안에 있는 보혈의 가치란 도대체 얼마나 되는 것입니까? 그걸 경제적으로 환산하면 얼마가 나오는 것입니까? 우리는 차마 그걸 셀 수조차 없습니다. 가늠할 수도 헤아릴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은 자신의 고귀한 생명을 다 쏟아 내어주신 것입니까? 여러분, 마치 여인은, 예, 마치 여인이 예수님의 절대적인 가치를 보고 향유의 상대적 가치를 잊어버렸듯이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가치, 우리 영혼 안에 있는 가치를 보시고 자신의 생명을 아끼지 않고 다 내어주셨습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우리 안에 있는 가치, 우리 인간 영혼 안에 있는 가치는 얼마나 되는 것입니까? 그것은 무엇입니까? 종종 우리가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면서 이런 말을 하곤 하죠. 한 영혼의 가치가 천하보다 귀하다라고 말하곤 하지만 실상 우리는 영혼의 가치, 생명의 가치가 얼마나 큰지 잘 알지 못합니다. 가늠하지 못해요. 그래서 우리는 사람을, 옆에 있는 사람을 함부로 대하기도 하며 심지어 옆에 있는 사람뿐만 아니라 내 자신의 영혼도 마치 별로 가치가 없는 것처럼 그렇게 함부로 무책임하게 살아가기도 합니다. 내 영혼의 가치를 나 자신도 모르는 것이죠. 그래서 무시하고 낭비하고 오늘 본문 말씀의 표현을 따르자면 허비하는데, 십자가에 달리신 그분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영혼에 있는 그 가치, 그 소중함을 보고는 보혈을 다 흘려주신 것입니다. 그것을 절대적인 가치라 보고 남김없이 모두 내어주셨습니다. 거기서 우리가 확실하게 볼 수 있는 것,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진실로 그분은 우리를 사랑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복음의 신비입니다. 우리는 세상에 있는 그 어떠한 종교나 어떠한 신앙, 어떠한 철학에서도 이와 같은 것을 찾아볼 수 없어요. 이런 메시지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인간을 위해, 사람을 위해, 죄인을 위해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않고 기꺼이 다 내어주었다는 그런 메시지를 우리가 어디서 발견할 수 있습니까? 그런 놀라운 신비를 우리가 어디서 들을 수 있습니까? 그 신비에 사로잡힌 자만이 오늘 본문 속 여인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왜 이 여인이 향유의 가치를 잊어버렸는지, 상대화했는지, 비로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 놀라운 사랑에 감격하는 자, 그 놀라운 사랑에 사로잡힌 자만이 나의 왕, 나의 제사장, 나의 메시아 예수께 나의 가장 귀한 것, 나의 삶을 드리고 헌신하며 반응할 수 있습니다. 그냥 하라고 되는 게 아니에요. 그건 바치라, 헌신하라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그건 사랑의 감동이 돼야 가능한 것이죠. 교회 여러분, 이 시간 여러분께 복음을 전합니다. 복음을 선포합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을 받은 자입니다. 우리가 이해는 할 수 없지만 예수님은 여러분 안에서 절대적인 가치를 발견했어요. 무명의 여인과도 같은 저와 여러분을 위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오르셨습니다. 마치 단번에 깨어진 향유병처럼 그렇게 죽음을 맞이하셨고, 온전히 단번에 남김없이 부어진 귀한 향유처럼 세상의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 아들의 생명, 그 보혈이 저와 여러분을 위해 다 쏟아졌습니다. 한 방울도 남기지 않고. 여러분, 그러니 십자가에 달리신 그 구주를 한 주간 바라보며 이 복음, 이 기쁜 소식, 이 사랑의 소식을 여러분 믿음으로 받아들이십시오. 간직하십시오. 품으십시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께 여러분의 믿음과 여러분의 소망과 여러분의 사랑을 드리십시오. 그 구주께서 여러분의 왕, 여러분의 대제사장이 되어 영원토록 여러분을 지키시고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아멘.